좋아요. 좋아요, 꿈녀 박스의 조둥입니다. 오래 기다리셨죠? 드디어 꿈녀 박스 구독자 5만 이벤트를 시작합니다. 빠르게 핵심만 알려 드릴 테니 집중해서 보고 다 참여하세요. 첫 번째 이벤트는 바로 친구 추가 이벤트입니다. 좀비고 50명, 로블록스 50명, 총 100명의 친구를 추가할 예정인데요. 참여 조건은 꿈녀 박스 김두이 채널을 구독한 상태여야 되고요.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지금 이 영상이죠. 구독자 5만 이벤트 영상에 좋아요와 댓글을 남겨 주세요. 에는 꾼녀 박스 채널에서 가장 좋아하는 컨텐츠와 간단한 이유 그리고 친구 추가할 게임과 아이디나 닉네임을 함께 남겨주시면 됩니다. 좀비고면 좀비고 플러스 좀비고 닉네임을 로블록스면 로블록스 플러스 로블록스 아이디를 남기면 되겠죠? 이때 로블록스와 좀비고 둘다 친구 추가하고 싶은데 뭘 선택해야 할지 모르겠다고요? 중복 참여도 가능합니다. 중복 참여를 원하는 분은 다른 컨텐츠로 댓글을 따로 좀비고 하나 로블록스 하나 남겨서 두번 참여해 주세요. 친구 추가 이후에 닉네임, 클랜명 한마디란 등의 부적절한 단어가 있거나 최종 접속일에 보통으로 친구 삭제가 될수 있다는 점 주의하시고요. 좀비구의 경우 7자리가 부족합니다. 이 7명은 당첨자가 발표되면 따로 표기해서 알려드릴 예정이고요. 당첨자 발표 영상이나 게시글에서 친구 추가 대기자와 부계정 친구 추가 중 선택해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이벤트는 상품 이벤트입니다. 콜처랜드 문화상품권 5,000원권 10명, 굽네치킨 오리지널 세트 10명, 총 원하는 상품과 상품을 수령할 이메일을 함께 적어 올려주시면 됩니다. 간단한 한마디만 담긴 게시물도 물론 가능하고요. 팬아트나 편지, 노래, NMC 등을 더해준다면 성의점수가 왕창 붙을 수 있습니다. 단, 업로드된 게시물은 꿈미어 박스 영상이나 방송으로 송출될 수 있기 때문에 이를 허용하시는 분들만 참여해주시고 당연히 저작권에 문제가 없어야 합니다. 여기까지가 미리 공개했던 이벤트인데 살짝 아쉽죠? 꿈미어 박스 다시 보기 채널 구독자 1,000명, 보너스 이벤트도 있습니다. GS25 편의점 상품권 1,000원권을 10명에게 드릴 예정인데요. 참여 조건은 꾸미 박스 다시 보기 채널을 구독한 하고요. 참여 방법은 꿈야 박스 다시보기 채널에 업로드된 실시간 스트리밍 영상 중 가장 재밌게 봤던 장면을 해당 영상에 댓글로 타임라인과 함께 간단하게 설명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상품을 수령할 이메일을 꼭 함께 적어주셔야 합니다. 모든 이벤트에 참여하셔도 되고 원하는 상품이 있는 이벤트만 선택해서 참여하셔도 좋습니다. 오늘도 굉장히 놀아줘서 고마워요. 도이 바이.